말씀하세요.
네, 보충 질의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그 일 차 질의 때 얘기했었던 내용이 지금 정해 시간을 좀 가지고 논의를 해봤는데 저는 이게 어디서 잘못됐는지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 환경부 장관의 태도는 차지하고요. 그 환노위 법안심사 소위에서 의결한 내용 중에서 어쨌든 제구 조 그 우리 환경구제 및 책임법안 관련해서 인과관계 추정 조항 중에 시설을 적법하게 운영했을 때 인과관계 추정을 배제하자라고는 조항에 대해서 전체 회의 때 어쨌든 이것이 원래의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심상정 의원께서 당시 문제 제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상정 의원, 저 그리고 새누리당의 이종훈 의원, 수석전문위원, 환경부 차관 등 관계자들이 논의를 해서 그 해당 그 적법하게 운영할 때 인과관계 추정 배제하는 조항을 삭제를 하고 환경오염 피해 구제정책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하는 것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대안으로 제가 그 삼 항과 사 항을 냈었는데, 즉 다시 말해서 사항의 세부적인 사항을 대통령령으로 위임하는 것으로 한다라고 하는 항을 했었는데, 십육 조에 있는 오염피해 구제정책위원회라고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십육 조에다가 하나의 항목을 더 추가하는 것으로 해서 심의 의결하는 내용을 추가하는 것으로 해서 별도의 사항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 당시에 그 해당 실무자들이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논의하는 내용을 계속 환경부 장관께 보고를 드렸었어요. 그때 전체 회의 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위임 규정이 있기 때문에 영으로 정한다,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위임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인과관계 추정 조항에 별도로 사항을 두지 않는 것으로 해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관께서는 법사위에 가셔서 이의 신청에 대한 심의 기준 절차 위임 규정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러면 처음에 애초에 저희가 위임 규정을 넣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을 때 그걸 넣지 않아도 괜찮다. 십육 조를 가지고 가능하다. 십육 조의 한 항목만 집어넣는 것으로 가능하다고 해서 사항을 넣지 않는 것으로 정리가 됐었는데, 이게 여기 환노위 위원들이 결정한 것 자체를 사실은 굉장히 좀 우습게 만들어 버렸어요. 장관께서 법사위에서 정확하게 십육 조에 있는 항으로 위임 규정이 환경정책위원회의 기능 자체가 위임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가능합니다라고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답변을 하셨으면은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런데 그것으로 불충분하다고 생각했으면 그 당시 환노위 때 얘기를 하셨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환노위 회의 때는 오히려 이렇게 구조 삼 항으로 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가 제대로 집행했으면 개연성에 대한 관계를 제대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내 파일.
정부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정부 내에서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설득해 나가겠습니다라고 우리 환노위원들은 안심시키고 가셨단 말씀입니다.
이거 어디가 잘못된 겁니까, 이게 지금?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 어, 조금 제가 이, 어, 기억하는 것하고 다른 부분이 있어 말씀드립니다. 그 당시 상임위가 여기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어, 별도 이제 몇 분이 가셔서 어, 작업을 했는데 어, 저한테 지금 그 십구 조 어, 사망인가요? 구조 사망? 예, 사망. 그거를 어, 한번 우리 직원이 중간에 갖고 나왔고, 어, 그때 제가 약간 문구가, 어, 문구가 좀, 어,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은 필요성이 있어서 논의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얘기만 해주고 갔고, 그 다음에 이제 온 것이 지금 현재의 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십육 조 사항인가는 저한테 그 과정에서는 전달된 적이 없었고요.
십육 조 사항이 빠지고 십, 아, 구 조 사항이 빠지고 십육 조에 보강이 된 건, 보강이 된 거는요.
아, 구조 사항이, 예, 예, 구조 사항이, 구조 사항이 저한테 전달된 적이 없었고요.
그러니까 십육 조가 보강이 된 거는요.
십육 조에는 당연히 들어가야죠. 왜냐하면 거긴 기능에 열거된 부분이니까 그거는 뭐, 예.
이게 십육 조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항을 빼도 된다라고 해서 결국은 우리의 대안에서 사항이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아까 두 번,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왜 여기서 얘기를 안 했냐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날 계속 질의응답이 이루어지고 한쪽에서는 그 작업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어, 세세하게 앞뒤 전부 가면서 파악할 수 있는 시간 여유가 없었습니다.
<laughs> 장관님.
예, 그래서 그건, 어, 그 저 법사위에서도 속기록에 좀 나와 있습니다만, 예.
그거를 환경부 장관께서 법사위 가가지고 환경부에서 그것도 다른 법도 아니고 제정안을, 제정법률안을 가지고 가서 보니까 이게 좀 내용이 이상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거 다시 한번 논의해봐. 이렇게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그날은, 그날,
다른 항목도 얘기를 하신 것도 아니고 딱 구조 사망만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는 내부적으로 구조 사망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으면 환경부 안에 그 공무원들하고도 얘기를 안 해보셨다는 건가요? 아니 저는 지금 지금 십육 조를 보강한 것으로도 결국 불안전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좀 불안, 불안정합니다. 예.
환경부 그 관계자들은 다 뭐 하신 겁니까? 그러면? 환노위원들이 논의하고 할 때 다 뭐 하신 거예요? 넣자고 했을 때는 안 넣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빼고, 빼니까 지금 와서는 그걸로 부족하다고 하고,
예, 정리해 주십시오. 아니, 의사진행 발언 나중에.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음.
위원장님?
문대성 의원 의사진행 발언하시네. 네.